네, 지금 라니스터 골드 3에 공 4개입니다. 승리 22승. 지금 골드 2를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그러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는 네, 브루크였는데 손오공으로 바꿨네요. 자, 희진 투팝 원포가 상대팀은 권준혁, 엘레나, 다크빛나입니다. 다크빛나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이게 골드 tier에서 게임을 하시면 이렇게 희귀한 캐릭터들을 오랜만에 볼 수 있습니다.
경기가 곧 시작됩니다.
자, 점볼.
나이스 리바운드.
아, 네, 제가 잡았습니다. 자, 무빙, 무빙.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시간이 없어.
자, nice 노마크. 잘 빼줬고요. 아, 튀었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슈퍼
자, 멈덩. 오!
멋진 패스.
Block and catch 당했습니다. 아, 골 밑에 굉장히 유저분들이 많아서 모션이 가려졌을 텐데도 불캐를 당했습니다.
패스 좋았어.
아우, 리바운드.
비켜!
와!
공격 찬스. 어우, 완벽한 패스.
덩크가 기덩이 올라가는데 스틸이 됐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와, 골 밑에서 빅이 스틸로 공을 뺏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슈퍼 드리블링.
아우, windmill block 당했습니다. 야, 지금 상대 엘레나 휘오님이 지금 블락을 두 개나 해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네, 지금 저희 팀 포가가 넘어지면서, 아, 지금 제가 컴포를 막아야 되는데, 아,
멋진 패스. 와우.
네, 지금 저희 상대팀 컴포가 아까 2점이 튀었기 때문에 3점이 들어갈 타이밍이었거든요. 하지만 저희 팀 슈가 수비가 무너지면서 제가 백업을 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3점을 줬습니다.
비켜!
네, 기덩 성공하면서 3대2 한 점 차 따라갑니다. 자, 수비, 블락.
샷! 이젠 우리 차례다.
네, 백업 수비 성공했죠.
멋진 패스.
아, 오버패스 조심해야 됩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지금 상대팀에 컴포가 있기 때문에 오버패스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덩크슛! 시간이 없어.
아, 강화덩크. 지금 상대 캐릭터들이 많아서 모션이 많이 가려졌죠, 방금. 자, 수비 어디 갔나요? 수비, 수비. 스틸하고 있을 때가 아니죠. 수비해야 됩니다, 수비.
패스 좋았어. 와우.
이야, 3점 슛. 자, 마크를 해야 되는데 자기 마크를 버리면 안 되죠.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저 드리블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패스 좋았어.
저렇게 부딪히다가 넘어질 수 있거든요.
3포인트.
사이드 슛 3점 들어갑니다.
저기 스틸이 자꾸 터지기 때문에 유저들이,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자, 스틸하면 안 되고 스틸 노리죠, 자꾸.
패스 좋았어.
저게 스틸이 실패했을 때 바로 노마크 찬스를 주게 되거든요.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저세 보세요.
어우, 완벽한 패스. 블록샷.
Nice block. 마크 3점. 리바운드 뺏겼고요.
어우, 완벽한 패스.
야, 저렇게 드리블이 멈췄을 때만, 몸싸움에 부딪혀서 드리블이 멈췄을 때만 스틸을 노리보면, 아, 또 스틸 노렸죠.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젠 우리 차례다.
다행히 <laughs> 백업 블락 성공합니다. 방금도 노마크였죠.
슈퍼.
나이스 기덩. 자, 지금 슈가가 상대 빛나님이 그래도 괜찮은 무빙으로 나이스 리바운드 수비 성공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리바운드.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3점을 노리거든요, 계속. 근데 저렇게 자꾸 스틸을 노리면 안 되죠. 자, 스틸.
올라간다. 시간이 없어요.
나이스 레이업 성공하면서 11대6. 자, 가드님들이 스틸이 잘 되긴 하지만 너무 스틸을 노리시면
어우, 완벽한 패스. 비켜! 이젠 우리 차례. 어우, 빨리 빨리 빨리.
노마크 찬스를 주게 되거든요, 실패 시. 네, 더블 클러치 block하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솔랭 쉽지 않죠. 항상 2점은 주되 3점은 막는다라는 생각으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 팀 포가님이 외곽 수비를 할 때 뭐 보통 스틸이 많다, 그렇다면은 뭐 노마크 찬스를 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백업을 열심히 하죠.